보기 좋았더라. 저기 저 인간들을 만드시고 그렇게 말씀하셨다죠. 지금은 어떠십니까? 여전히 보기 좋으십니까? <laughs> 왜 말씀이 없으십니까? 예? 그렇다. 아주 작은 유혹에도 영혼을 팔아넘기는 저 인간들이 여전히 보기 좋으시다. 아니요, 모든 사람들이 그러합니다. 인간들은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영혼까지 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파우스트, 세상 물정에는 관심도 없이 오직 자신의 연구에만 푹 빠져 사는 그 늙은이 말입니까? 요즘 상태가 아주 엉망이던데요. 그는 다를 거라는 말씀이신가요? 그 말씀에 책임지실 수 있으십니까? <laughs> 좋습니다. 그럼 그가 자신의 욕망을 위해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어차피 시한부 인생이라 얼마 살지도 못할 목숨 관심 없습니다. 오직 그의 영혼만이 탐날 뿐이죠.
모두 함께 외쳐 위대한 파우스트, 우릴 위한 그의 열정이 많은 것을 바꾼 위대한 파우스트, 그의 업적 모두 찬양해. 이 도시를 바꿨지, 많은 병을 고쳤어. 그뿐이 아냐, 수많은 발명품 내 생활을 바꿨어.
영원한 우리 친구, 세상을 다 바꿨지. 끝이 아니야 그의 열정들은 우릴 위해 불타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마노 그룹에서 주최한 파티에 참석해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위대한 파우스트 박사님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아주 귀한 손님도 함께 해주셨는데요. 2년 전 이 뉴욕에 불어닥친 대공황을 아주 성공적으로 이끌어주신 패터슨 시장님의 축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분의 생일을 다 함께 축하해. 그를 위해 함께 건배해. 여전히 우리는 그분이 필요해. 신의 축복 함께 하기를.
영원한 우리 친구 세상을 다 바꿨지. 우리를 위한 당신의 열정 영원토록 빛나리.
아버님 장례식장에서 봤습니다. 어릴 적부터 영국에서 공부를 하셨다고. 그래, 이제 다시 돌아가시는가?
아니요. 당분간은 여기 있을 겁니다.
물어보시게.
네?
아버님 일에 대해 궁금한 게 있어 온 것 아니요?
아니요. 빠체 때문에 왔습니다.
바체 때문에?
네. 박사님께서 개발하신 그 약이요. 잠시 저한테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
그렇지.
멀리 했던 깊이 묻었던 욕망, 하지만 몸이 기억해 그것이 욕망. 다시 깨면 다시 취해 언제든 깨어나 삼킬 수 있지. 이제 말을 시작한다. 긴 침묵을 깨우고 눈을 뜬다. 혈관 속에 춤을 추고 있어. 비가 기억하는 뜨거운 나의 욕망들 멈춰있던 넌 나를 삼킨다.
평생을 사람을 위한 연구를 해왔는데 이제 와서야 사람이 대체 뭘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어. 나라는 인간, 사람이 뭔지도 모르면서 사람을 위한답시고 살아온 아주 불쌍한 인생이지.
그 누구도 답할 수 없는 질문이죠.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죠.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 알면서 외면할 뿐 내 소중한 사람들 다 떠나간 뒤 세상에 홀로 버려진 내가 간절히 원한 건 오직 하나였죠. 함께 살아갈 세상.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꿈꿨던 지난 시간들 얼마나 기뻤던가. 헛된 꿈은 아닐까. 내가 꿈꾸는 그런 세상. 어쩌면 다시는 오지 않을지도 몰라.
결국 사람이 바뀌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래, 맞아. 결국엔 사람이지. 꿈꿨던 이 세상이 쉽진 않겠지만 함께 한다면 올 수 있어.